나이키가 덩크로우 레몬워시를 drop합니다. 다채로운 컬러의 recycle 소재로 제작되었고 flower print와 tie-dye 염색 기법이 적용되었습니다. Shoelace와 swoosh 그리고 heel tab은 레몬워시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팬들은 1초 루이비통, 스캇 포스의 덩크화 등의 반응입니다. 오는 9월 10일 나이키 재팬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13만원대입니다. 미하라 야스히로가 나이젤 카본과 콜라보한 로우컷 오버 다이드를 drop했습니다. 아이보리와 오렌지 그리고 그레이 컬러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캔버스 소재 upper에 빈티지한 무드의 염색 기법이 적용되었고 heel cap을 감싸는 두터운 shoelace가 특징입니다. 팬들은 gray 벌써 sold out, 미하라 요즘 이쁘네 등의 반응입니다. 국내 편집숍, 랜덤워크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하면 착용해볼 수 있고 온라인 스토어에서도 판매 중입니다. 가격은 약 38만원대입니다. 나이키가 덩크로우 디스럽트를 drop합니다. 블랙과 짐 red 그리고 게임 로얄 컬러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기존의 덩크로우에서 패널이 추가되어 변형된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mesh 소재 upper에 두터운 midsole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팬들은 요놈 계속 눈에 들어오네, 파란색이 제일 이쁜 듯 등의 반응입니다. 9월 4일 오전 10시 나이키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13만원대입니다. 나이키가 조던1 페스티벌 팩을 공개했습니다. 전면에 iconic한 에어조던 로고가 삽입된 미니 크로스백입니다. 양측면에 각각 swoosh와 점프맨이 새겨졌습니다. 팬들은 디올마 조던, 국내에 나오면 바로 지른다 등의 반응입니다. 편집숍 지미재즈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3만원대입니다. 오프화이트가 하프앤하프를 drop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스니커즈와 블랙 컬러 더비 슈즈로 구성되었습니다. 형에 새겨진 영문 lettering과 midsole 컬러만 같고 이외엔 서로 다른 제품인 것처럼 디자인이 아예 다른 게 특징입니다. 스니커즈 1tab에는 오프화이트 심볼이 삽입되었고 더비 슈즈에는 zebra 패턴의 케이블 타이가 부착되었습니다. 센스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71만원대입니다. 크록스가 차이나타운 마켓과 록밴드 그레이트풀 데드와 콜라보한 클로그를 공개했습니다. tie-dye 패턴의 multicolor upper에 댄싱 베어 캐릭터 모양의 지비츠로 구성되었습니다. 발바닥에는 차이나타운 마켓 로고와 댄싱 베어 캐릭터가 삽입되었습니다. 팬들은 물감놀이, 막상 신을 용기가 안 나네 등의 반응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 9월 3일 오전 1시에 크록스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7만원대입니다. 빔즈와 컬럼비아가 콜라보한 내셔널 파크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컬럼비아의 대표 아이템인 부가부 인터체인지 재킷이 블랙과 브라운 컬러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컬럼비아 로고와 multi pocket이 적용되었습니다. 탈착 가능한 inner 자켓에는 사파리 패턴이 삽입되었습니다. 함께 출시한 shoulder bag과 reversible bucket hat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팬들은 재킷보다 후리스가 더 이쁘네, 내가 알던 컬럼비아가 아니야 등의 반응입니다. 빔즈 스토어에서 예약 주문이 가능하며 10월 중순에 발송됩니다. 재킷은 약 40만원대이고 액세서리는 약 6만원대입니다. 래퍼 마미손의 브랜드 마사장이 limited edition 슬리퍼를 공개했습니다. 블랙과 화이트 그리고 핑크 컬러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마미손의 복면을 상징하는 핑크 컬러 footbed에 마미손 캐릭터와 그의 실제 키인 171이 삽입된 와펜이 특징입니다. 팬들은 인싸 감성 어렵다, 개귀엽네 등의 반응입니다. 무신사 스토어에서 9월 2일 오후 12시까지 raffle에 참여할 수 있고 같은 날 오후 1시에 당첨자가 발표됩니다. 가격은 약 3만원대입니다.
홍콩의 크리에이티브 그룹 울라이츠 리저브드가 도라에몽 만화시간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도라에몽 50주년을 기념해 제작되었습니다. 인형과 램프, 그리고 문구와 가정용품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도라에몽이 카툰 형식으로 삽입된 반팔 티셔츠와 숄더백과 양말 등의 의류 라인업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오는 9월 4일 DDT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8,000원에서 53만원대입니다.